이십 대인 저희와는 다르게 십 대 친구들은 어떤 이성에게 더 매력을 느끼고 어떤 고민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함께 첫 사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산에 살고 있는 고등학교 삼 학년 남고생입니다. 제가 이번 여름에 교회에서 고등부, 청년부, 연합수련회를 다녀왔어요. 교회에서 주일 예배랑 고등부 예배만 드리고 이후에는 고등부 사람들이랑만 어울리고 해서 청년부 누나 형들은 잘 몰랐습니다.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처음으로 교회 누나 형들 얼굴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날 제가 한눈에 반한 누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예뻐서 반했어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수련회 때 같은 조가 된 거예요. 누나가 저한테 관심을 하나도 안 줄 줄 알았는데 저를 너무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통하는 부분이 정말 많은 거예요. 어, 맛집 탐방, 운동, 영화 장르, 노래 취향, 성격, 그리고 교회 오게 된 것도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 누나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를 다녀오고 나서 누나랑 연락도 하고 수련회 때 같은 조끼리 모여서 놀기도 해요. 아, 그리고 누나가 영문과여서 영어를 잘하는데 제가 영어 알려달라고 해서 가끔 둘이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누나를 좋아하는 제 마음이 점점 커져가요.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도 누나 생각이 나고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누나 생각이 너무 납니다. 제가 내년에 가려고 하는 대학교가 내신이 정말 중요한 곳인데 지금 공부에 집중도 못하고 있어요. 모의고사 성적이 점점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교회에서 청년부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 누나를 만나게 될 텐데 만약에 고백을 했다가 차이면 그때 누나랑 어색해질까봐 걱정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저 진짜 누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점점 커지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우리 친구가 사연을 보내줬는데
어,
예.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지 전사님들 한마디씩 우리가 해줄까요?
아, 너무, 근데 너무, 너무 공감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았어요.
어, 맞아요. 어,
음,
예, 사랑도 하지만 예, 모의고사 아까 성적 많이 떨어진다 했잖아요.
아, 그쵸.
아, 근데 대학교 자기 꿈도 있을 뿐.
중요하죠.
근데 저는 한마디만 하고 싶습니다. 에, 대학교가 있잖아요. 음, 넓은 초원이라 하면은 거기 안에 있는 여자들은 사슴이라 해보죠.
오,
그대는 치타입니다. 치타. 예, 가면은 넓은 초원에 사슴들이 있어요.
오,
근데 너무 이 도관의 개구리처럼 이제 너무
어.
어, 우물안 개구리요?
아, 우물 안에 아, 도관에 들어가 있는 거죠.
저 동안에 들었나요?
도관에 <laughs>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처럼 너무 이제 가둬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예.
음,
좀 눈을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숲을 봐라.
예, 숲을 봐라. 예, 이런 말 하고 싶습니다.
오. 저는 뭔가 이 친구의 그 마음을 너무 느껴지는 거여서
음.
음,
아, 나도 뭔가 아, 나도 왠지 그 친구의 마음을 알 것 같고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고등학교 때 저도 엄청 좋아했던 오빠가 있었거든요.
어, 그러시구나.
음,
제가 한 일 년인가 이 년 정도를 좋아해서 사실 막 쫓아다니고 이랬었는데 이 친구한테 해주고 싶었던 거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표현을 엄청 많이 했어요.
음.
뭐 수능 때 됐을 때는 제가 어 뭐 편지도 엄청 길게 써주고 그 다음에 뭐 칫솔이 뭐 잘 닦으라고 뭐 이런 것도 해주고 엿도 해주고 예.
아. 오.
두루마리 휴지 잘 풀어지라고 그것도 선물해주고 네
어.
지극정성.
완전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현모양처 같긴 한데 그러면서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 그 분은 이제 남, 여자친구가 또 생겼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후회가 없어요.
어. 그래요.
네. 지금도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 그 오빠가 저를 지금이라 좋다고 해도 아, 전 싫다.
음.
왜냐 그때 너무 많은 걸 쏟아냈기 때문에 후회가
어.
어.
없다고 할까나?
어.
네.
음.
그래서 저는 그 이 친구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거는 표현을 해라. 할 수
음.
표현을 해라.
있는 만큼 해라.
표현을 해라.
네. 그렇지만 그 누나에게 차여도, 차인다 할지라도 어, 아까 용인 전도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우물안 개구리보다는 넓은 초원에서 뛰노는 육식동물이 됐으면 좋겠.
육식 동물이, 예, 좀 잘, 치타처럼, 예.
<laughs> 네.
그, 예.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네요. 네.
아, 너무너무 좋은데요?
어, 네네.
예.
저도, 근데 저는 좀 서아 전도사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지금 이 친구가 가진 이 감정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좋아한다는 그 감정이 나쁜 것도 아니고 저 너무 귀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마음을 막 숨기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누나한테 조금 이야기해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냥 뭔가 해도 후회되고 안 해도 후회된다 싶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역시 시원하시네요,
예.
음, 맞습니다.
그게 맞고 그렇게 해야지 뒤를 돌아봤을 때 어떻게 남는 것도 없고 내 마음도 너무나 평안하고 그리고 상대방도 그 마음이 막 부담스럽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나 또 감사하게 생각할 거라 생각해서
진짜. 음. 음.
음.
음.
저는 이 친구에게 용기를 주고 싶어요. 야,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음.
해봐!
있어!
할 수 있어!
어, 저, 저도 생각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 그래요?
예, 저 혼자 좀 반대한 것 같으니까 이 사자도, 예, 배고프면은 풀을 뜯어먹는다. <laughs> 뭐 풀을 가끔씩 뜯어먹어도 괜찮지 않나? 예, 생각이 드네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보셨나요, 혹시?
예? 예? 내셔널 지오그래피에서 예, 풀 뜯어먹는 거, 예, 가끔씩 나옵니다. 예. 어, 네.